문제를 보니까 콘덴서 내부의 고장 발생으로 인한 자동 차단을 하게 되는데, 고장 나면 자동 차단하게 되죠. 만일 이천 케이브이에이, 이천 케이브이에이 용량이라면 과전류, 내부 고장, 과전압 중 어떤 경우에 차단을 해야 되는가? 요 세 개 중에 일 번, 이 번, 삼 번 중에 이천 케이브이일 때는, 요 이천 케이브이에이일 때는 일, 이, 삼 중에 어떤 경우에 차단을 해야 되는가? 문제가 이겁니다. 어, 그러면 요건 요렇게 되죠. 일단 전압의 범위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, 우리가 오백 케이브이에이가 있었고요. 용량이. 그죠? 그 다음에 만 오천 케이브이에이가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지금 어떻게 물어봤냐면 이천 케이브이에이라 그랬으니까 요 사이에 해당되죠. 여기. 여기를 물어본 겁니다. 근데 이게 우리가 원래 배울 때 어떻게 됐냐면요. 오백 케이브이에이를 초과하고 초과, 초과, 초과면 오백 케이브이에이는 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가면 요 위에부터입니다. 위에부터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만 오천 케이브이에이 미만입니다. 그러면 안 들어가죠. 만 오천도. 그죠? 그러니까 요 사이입니다. 요 사이. 요 사이. 그죠? 요 사이일 때 우리가 어떤 경우에 자동 차단을 하냐면요. 과전류, 과전류 또는 내부 고장 시에 자동 차단을 합니다. 자동 차단을 하게 되죠. 만 오천 케이브이를 넘게 되면 만 오천 케이브이를 포함하는 거죠. 포함해서 요거부터 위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 여긴 하나가 더 붙습니다. 과전압, 그 다음에 과전류, 그 다음에 여기다 내부 고장. 그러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이천 케이브이에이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죠. 요거 요거. 그래서 과전류 내부 고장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거 전에 얘기하면서 제가 그림 그리고 막 할 때 설명드린 거 있는데요. 그 한, 한번 잠깐 보고 체크 한번 다시 해볼까요? 네, 바로 요거죠. 여기 보면 이제 오백 케이브이에이는 포함되지 않습니다. 초과 그랬으니까. 이제 오백 케이브이에이를 초과하면은 요거죠. 그리고 만 오천도 포함이 안 되고 미만이면 여기니까 요때 과전류 내부 고장입니다. 어, 아, 그 다음에 이제 만 오천에서 만 오천을 포함해서 위에가 되죠. 그래서 이 경우에 자동 차단을 한다. 그래서 위에 과전압이 더 들어가 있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과전압이 더 들어가 있다. 그죠? 그렇게 하면 만 오천이라는 숫자가 등장하는구나. 만 오천이 요걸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제가 이걸 외울 때는 그냥 가능하면 이 이미지를 기억을 하세요. 제가 항상 표시를 할 때 높은 전압을 높은 걸, 수치가 높은 걸 위에다 씁니다. 자꾸 이미지로 기억을, 제가 해본 바로는 효과가 있어요. 사실 이 문제 풀고 그럴 때 보면은 이 그림이 떠올라요. 그림이 위와 아래 여기 떠올라서 제가 많이 맞히거든요. 예를 들자면 우리 요거 외에 또 배운 게 있죠. 배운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발전기 있죠. 그럼 제가 이쪽에 보면 같은 것끼리 모아놨어요. 위에 보면은 이제 여기 만 볼트라고 돼 있잖아요. 여기다 만짜리를 맞췄죠. 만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전기터빈 만이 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맞춰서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시험 볼 때 아, 만짜리 어디 있었지, 대략 수치를 그림 이미지로 해서 기억을 할 수 있거든요. 아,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그 윤곽을 가지고 이미지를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쉽게. 자, 그런 식으로 해서 좀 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렇게 기억을 했습니다. 여기가 과압, 그죠? 그 다음에 류, 그죠? 류자만 따고, 그 다음에 네, 이렇게. 다시 하면 가압류, 우리가 가압류 한다 그러죠? 법률용어로. 가압류네, 이렇게. 어, 가압류네, 뭐 이렇게 해서 기억을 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여기 뒤에 부분은 같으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한번 해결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과전압이 들어가 있는 관계로 과전압을 잘 기억하시고, 요것 때문에 헷갈리는 문제니까 아주 틀리기 십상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